한 판 더해요, 형? 자, 속기로 두죠, 속기로. 오 분 속기로 한 판 두겠습니다. 어디, 어떤 길로 가도 이사범님이 다 알기 때문에 그냥 포기하고 <laughs> 포기하겠습니다. 음. 여기요? 여기요? 여깁니까? 아, 이거 멋져 불어. 참. 괜찮아요. 이수가 신숨입니다, 여러분. 이수의 의미를 아시면은 엄청난 고수고, 스톡피쉬가 선물해준 아주 멋진 수죠. 이수 어떻게 응징이 안 될까? 이게 되게 허허실실한 약간 좀 묘한 수인데 이게 돼요. 근데 이거를 제가 볼 때는 음, 빨리 어떻게 응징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될 것 같고, 천천히 천천히 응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저 차로 보달라고 하면 이렇게 쓸겠죠? 아, 일로 도망간다. 야, 이수 진짜 깜찍한 수인데, 예, 제가 이거를 깨면은 스톡피쉬의 스인수를 격파하는 겁니까? 어, 뭐야. 여기 들어왔다 여기 가면 죽네요, 뭐가? 에이, 들어오지 마. 서로 이게 똑같아요. 아, 이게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중포 운영을 막아버리는 아주 간악한 한 수입니다. 음.
날카롭네요. 뭐, 망한 느낌이다. <laughs> 망했네요. 야, 이 수, 야, 진짜 이게 마치 스, 흡사 스톡피쉬랑 두고 있는 것 같은. 이게 빠지면 끼울 때 사다고 먹고 먹을 때 장군 쳐서 얘가 죽기 때문에. 에이, 주죠. 초반에 터졌네요, 이게. 아, 저도 좋은 거 배웠습니다. 이거를 예, 살 안 닫으면 귀차가 너무 아파가지고. 졌어요, 졌어, 장기. <laughs> 좋은 거 배웠습니다. 부들부들. 아, 근데 이런 거 차라리 카장에서 당하는 게 낫지 대회에서 이런 거 당해봐요. 아, 멘탈 날라갑니다. 그래도 한번 이제라도 한번 봤으니까 다행이지. 아, 그러면 도대체 뭘 둬야 되지? 답이 없네. 스톡피쉬의 음, 장점이자 짜증나는 점은 답을 모르게 만든다는 거. 응? <laughs> 장기버리.
도대체 어디까지 보시는 겁니까, 이사범님? 헐! <laughs> 와, 멘탈 나갔다 진짜. 야, 지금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아, 어디까지 보셨습니까? 이사범님 하는 순간에 그냥, 아, 진짜 오지게, 진짜 이렇게 입이 딱 벌어지게 털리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요. 야, 이 포가 아주 그냥 올킬하네. 미쳤습니다. 이거는 몇 수예요? 삼십팔 수예요? <laughs>
십 초 남았습니다.
비참하기 전에 던지겠습니다. 아, 궁 한번 틀어봐요? 하, 궁 틀어야 됩니까 이거? 궁 틀면 장군 치고 장군 치고 안 죽나? 몰라요. 아, 몰라, 몰라. 아, 근데 여, 아, 여기 못 가지. <laughs> 야, 이렇게 진짜 저 터지기도 오랜만이네요. 그래도 웬만한 상대랑은 좀 비비면서 뒀는데 한 번 땡기고 두 번 땡기고 넣으면 죽을 것 같은데. 생불여사라고 아시나요, 민씨님? 어제는 두 판 이겼는데 제가 그대로 당했습니다. 아, 역시 방송 안 하는 게 확실히 유리한 것 같아. 당할 수가 없어요. 진짜 못 당하겠다. 어떻게 이렇게 어제랑 딴판이지? 아, 어제는 제가 방송 안 하면서 이사범님이랑 뒀거든요. 이사범님 방송하고. <laughs> 야, 잔인하다. 장기가 이렇게 잔인해요. 여기, 여기도 못 가게 하는 거죠, 지금? 여기 갔다 나오면 살긴 살아요. 근데 지금 여기 돌려고 하는 거라서, 아, 차 돌라고 하는 거죠, 지금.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천궁으로 버텨? 이렇게 막으면 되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그럼 또 여기 오나? <laughs> 몇 턴 버텨야 되는데, 아, 이거 막을 것 같아. 아, 이 포 진짜 얄밉다. 막으면 들어가면 되나? 제가 무슨 십팔 급이 된 것 같아요, 장기가. 아, 예, 속으로 이걸 더 두고 앉아 있어야 되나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불안하니까 피합시다. 근데 결정타를 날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중포하네요. <laughs>
십 초 남았습니다.
거의 이거 무슨 풍차 돌리기 당하는 느낌인데. 졸들면은 나중에 중포했을 때 여기 오면은 여기가 너무 약해가지고. 하하, 역시 이사범님 펀치가 세요. 음, 에이, 천궁합시다. 아, 근데 천궁하기, 아, 천궁하기도 그렇고. 헤헤헤. 아, 자꾸 뭘 던져요? 아, 진짜 사악해. 아, 사악해. 지금 이거 먹으면은 포가 여기 넘어서 이쪽 자리 잡겠다는 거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사악하다. 거의 무슨 관광당하는 느낌인데.
십 초 남았습니다.
아이, 몰라 몰라. 아, 진짜 이, 이게 진짜 스톡피쉬랑 이사범님이랑 자주 두니까 <laughs> 거의 이사범님이 스톡피쉬가 돼가는 것 같아요. 수가 장난 아닌데? 좀 두다가 기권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형태가 사나워가지고. 앞장군에 뭐 도리가 없으니까 이건 뭐 차로 막아야 되고, 때리고 먹을 때 마나오고 들어갈 때 때리고 마 나오는 게 좋네. 그럼 이 자리밖에 없잖아요. 귀에 포면 끝이네. 음, 여기 오면 뭐 답이 없죠. 기권하겠습니다. 이거는 아, 잔인합니다. 아주 그냥 영혼까지 탈탈 털렸어요. <laughs> 잘 뒀습니다. 네. 아, 이수 진짜 어떻게 하죠? 답이 없는데. 중포 넘어온 수. 아, 잘 뒀습니다. 네. 너무 잘 둬요, 이사범님. 영혼까지 털렸어요. 이거 내상이 좀 있는데. 아, 연구 좀 해야겠습니다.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